라기아 뿔을 위해서, 라기아 세트를 만들기 위해서 라기아 뿔이 겁나 필요해. 두 개 필요하고 꼬랑지도 하나 더 잘라야 돼요. 한 번 더 가자. 라기아 크루가. 우샤. 라기아 크루가 머리통을 뜯어버리도록 하겠어. 꼬랑지도 잘라버리도록 하겠어. 아, 라기아 크루가가 아니라 라기아 크루스죠. 아, 자꾸 까먹어. 미안해. 라기아 크루스였구나. 맞다 맞다 맞다. <laughs> 자꾸 헷갈려요. 그 눈에 불 나오는 그 친구랑 자꾸 헷갈립니다. 라기아 플러스 나르가 어, 혼종이구나. 어. 내 머릿속에만 있는 상상 속의 동물일 뿐이지. 서드 사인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차. 네, 반갑습니다. 반가우니까 방석을 개고 라기아 머리통을 쑤셔버리도록 하겠어. 맞다. 그런 혼종이라는 사실 잘 생각해보면은요. 와, 징그럽네. 어, 라기아에다가 나루 가면은 왔다! 머리가 터지는구나. 수중에서 라기아처럼 날아서 나르가처럼 쏴라. 어, 소름돋아. 머릿속에서 지우겠습니다. 뿅. 레드선. 라기아 크루가가 아니라 라기아 크루스다. 라기아 크루스! 기억을 해요. 흥흥흥흥님 안녕하세요. 덕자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자꾸 까먹어. 하도 비슷해서 말이죠. 아, 왜, 왜 이름부터 뭐 여섯 글자고 똑같대? 첼시 영 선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르가는 활로 잡으면 진짜 편해요. 그렇지도 않은 게 저는 해머도 편하던데요. 대검이랑 해머 서드 할 때 되게 편했었어. 자, 머리를 노려야 합니다. 머리를 노려야 돼요. 어떻게? 어, 된다. 자, 머리. 자, 이렇게 막, 막 이렇게 살짝 조수처럼 막 지나가고 그러면은 아니네. <laughs> 돌진이 아니네. 찔릿 찔릿 찔릿. 그나저나 자네 머리를 어떻게 거시기 해야 될까? 내가 고민이 많다. 자, 그렇죠. 어, 축맞춤. <laughs> 잠깐만, 랜스로 축맞춤을 하고 앉았네. 멋있어. 어, 멋진 남자. 음, 수중전을 처음 봅니다. 아, 그렇습니까? 수중전 되게 어 재밌습니다. 강력하게 추천해요. 당장 try를 사세요. 수중전이 정말 제일 재밌지. 음. 빡, 빡. 괜찮아. 랜스 삼 탄은 겁나 세니까 축맞춤이라고 부를 수 있어. 아차! 빠져, 빠져. 아! 질풍! 어, 머리통! 머리가 좀.
꼭! 꼭! 아이, 젠장! 시선. 아. 꼭! 꼭! 머리 안 좋아! 바람도 그리고 배가 되지. 음, 바람도 더블. 스릴 더블. 바람 더블. 자, 머리를 어떻게 <laughs> 축! 맞! 춤! 은개뿔! 우리 차차 때문에 망했어. 그딴 거 없다. 찔러요! <laughs> 아, 겁나 어려워. 이거를 어떻게 맞춰, 세상에! 어! 찔릿, 찔릿, 찔릿. 어. 어? 힘들다. 힘들다. 바람 걸릴 것 같아. 나 암 걸려서 죽을 거야, 아마. 자, full charge 카운터 어떻습니까? 뿌악! 맞았나? Full charge 카운터로 머리를 콕콕 때리는 거야. 아, 뭔가 잘못되었어. 찔릿, 찔릿, 찔릿. 이 녀석이 뿔을 어떻게 부수냐? 아, 맞았습니까? 나이스네. 어, 이러면은 좀 가능성이 있네요. 엥, 풀 차지. 근데 왜 위쪽으로 안 찌르지? 자, 높이를 잘 맞춰야 돼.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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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물 높이를 잘 맞추고. 아, 뭐야? 내려가. 아, 지전 바람. 자, 이걸 <laughs> 어떻게 할까? 찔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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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말고 머리! 에이, 찔러! 그냥 찔러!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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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르고 볼일. 빡! 빡! 와, 이 녀석을 좀 지상으로 끌어내고 싶은데요. 미치겠다. 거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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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지상으로 따라와, 제발! 지상으로 나와줬으면 해. 지상으로. 이 녀석 장비 맞추는 거 포기하고 스토리 하는 것도 좋을 텐데 완전 바람이에요. 그렇습니까? 아니, 이제 뿔만 두 개 얻으면 되니까. 어, 저 라기아 이제 한 다섯 마리 정도 잡았으니까요. 어느 정도 다 거시기가 맞춰졌어. 그리고 라기아 세트는 멋있으니까. 어, 너무 멋져. 아마도 그랬었던 걸로 기억해. 그러니까 발사! 사실 라기아 바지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 이 집어넣고. 찡! 혼자서 계속 잡는 건 완전 바람이에요. 그렇지도 않은 게요. 저는 지금 enjoy 하고 있어요. 재밌어. 어. 상당히 재밌어요. 라기아 잡는 거. 무슨 어뢰네요. 랜스가 아니었다면은 어, 난 아마 죽었겠지. 그렇습니다. 이 어뢰 같은 녀석. 자, 한번에 스렉으로 스렉 스렉 하다가 <laughs> 멋있었지 정말. 아, 그건 정말 장관이 아닐 수가 없었지. 음. 빡! 상위를 라기아 세트로 맞추는 건 어떻습니까? 그게 낫나? 그게 낫다고 생각되십니까? 리얼리? 이 녀석 집중도 있고 뭐도 있고 그랬다고 해가지고 음... 그럴까? 아, 나, 나 되게 팔랑귀인데. 어? 그게 나았나? 라라라랑. 근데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 녀석. 어, 뿔만 두 개 얻으면 땡이니까. 뿔이랑 꼬리 하나. 아마도 그래. 하나 저나 자네 모니터는 어떻게 찔러야 됩니까? 아, 중맞춤이야. 이건 중맞춤. 중맞춤. 어? 미안합니다. 어야. 중맞춤의 냄새. 아, 이 자식이. 어. 시전 피카츄 같은 녀석. 음, 안 돼. 아, 안 돼. 뭐가 잘못되었어. 어? 그렇군요. Ancient Mask Quest 깨다가 어쩌다 보니까 라기아만 겁나게 잡게 되는 그런 식이 돼버렸네요. 알파스라님 안녕히 들어가시오. 바이바이. 잉, 잉, 잉. 이 공격은 가드 강화 없이는 못 막습니다. 아, 그렇군요. 얼떨결에 어 그렇게 생각을 했었나 봅니다. 어, 한 번도 안 맞고 피했는데? 이거는 완벽하게 막히고요. 일단은 중맞춤을 위해서 빠지고. 부악! 아이, 아, 차차! 아, 차차 때문에 되는 게 없네, 야. 아, 이거 어떻게, <laughs> 어떡해. 어떡해. 아야야야야야. 네, 번, 그냥 번개는 막히고, 막 난리 부르스, 어. 숨 막히, 아, 잠깐만. 아, 친구야, 잠깐만, 숨 막힌다. 이제는 더 이상 안 돼요. 야, 비켜! 날 놔줘! 제발! 일 초라도 숨을 쉬게 만들어줘! 요! 가얀바도 데려오시는 건 어떻습니까? 물 아래에서도 보호건이 쏴지나요? 네, 다 됩니다. 모든 무기가 다 된다고 하시네요. 일단 저는 <laughs> 트라이에서 단 한 번도 보호건 시리즈를 써본 적이 없지만, 네, 건어세트 써본 적 없지만 된다고 합니다. 걸렌도 잘 터지고요. 이것도 잘 되고요. 저것도 잘 되고요. 다 잘 된다고 하네요. 찔릿 찔릿 찔릿. 야! 아, 바람. 바람이 분다. 일단 이 녀석을 자빠뜨리게 할까? 그럼 지금 이거 자빠뜨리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디를 때려야지 자빠지지? 너 어디 때려야 돼요?
찔릿 찔릿 찔릿. 에이! 차! 다리인가? 어, 다리로 보이십니까? 그럼 다리로 질진! 아, 누가 이기나 해볼까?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다리, 라기아 뒷다리. 머리통! 오! 머리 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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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 돼! 머리를 때려도 자빠집니다만. 어. 음, 음. 축구하는 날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래서 경직 먹어서 살짝 배를 뒤집어 깠는데 <laughs> 제대로 못 때렸어요. 어허야, 잘했어. 음, 다음엔 잘 때리자. 아, 활도 다 쏠 수는 있는데 아무래도 좀 고도를 위쪽으로 잡아서 쏴야지 제대로 맞출 수가 있다더라. 아무튼 수중전은 무조건 랜스가 패왕! 랜스짱. 랜스 최고. 아, 이걸 어떻게 노리지 도대체? 자, 아, 어떻게 노리지? 스토리는 차차가 라기아를 퇴치 후에 잠시 사라졌던 게 길을 잃어서 모가마을 지하로 해저로 갔다 거대한 용을 발견했다라고 돌아오면서 말을 합니다. 그랬나요? 지난번에 말씀하셨었지 아마? 그렇지. 아, 아닌데? 처음 듣는데? 아! 젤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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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아, 그렇죠, 그렇죠. 라기아가 원흉이 아니라 이 녀석보다 나쁜 놈이 있어요. 아는 사람은 아실터. 난 몰라. 라기아는 사실 나쁜 놈이 아니었대요. 음, 이 녀석보다 더 깡패가 있었대. 음, 부아! 오! 뭐지? 광석이네? 해야지. 너 따위보다 광석이 더 중요해. 광석. 광석. 나 광석. 건들기만 해봐. 응? 어샤! 어서! 왔어! 네, 이름은 벌써 스포일러를 당했어. 나발데우스라는 친구였었죠? 어, 이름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자제 부탁, 부탁 좀 해요. 어, 난 뭐, 난 기대감을 원한다고! 기대감을 원해. 어샤! 광석이 두 개 붙어 있는데? 육 번에는 두 개가 붙어 있다더라. 아싸! 겁나 많이 나와버려. 죄송합니다. 어, 뭐, 다, 뭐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말하실 수 있죠. 그 정도는 뭐, 음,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나저나 이 녀석의 뿔은 도대체 어떻게 거시기 해야 돼? 미치겠네야. 우후. 자, 아, 차차 때문에 힘들어 이거. 차차가 없었더라면은 차라리 더 쉬웠을 수도 있겠어. 아, 꽃잘도 해야 되는데. 꽃잘도 해야 되는데. 자, 지상으로 보내고 꽃잘을 한 다음에 머리 부파를 노려보겠습니다. 음. 뿔은 물속에서 하고 꼬랑지는 무조건적으로 어, 지상에서 하자. 요, 그렇게 하는 게 딱 맞는 것 같아요. 라라라라라라. 마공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 와서 아, 근데 이제 그 깡패 녀석이 깡패 녀석이 있는 곳이 겁나 지존 어 수중 해절에서 어 심해를 해가지고 우리가 뭘 갈 수가 없나 봐요. 그래서 지금 고대 마스크가 필요한 거군요. Ancient mask. 아, 그렇구만. 그 마스크를 쓰고 우리가 잠수해서 그 녀석을 잡으러 가는 겁니까? 그런 스토리야. 그, 그렇군요. 이해했습니다. Understand. <laughs> Nice. 방금 부파지? 너 부파된 거지 방금. 너 지금 부파인가요? 부파됐나요? 아, 아닌가? 자, 보자. 된 것 같은데. 뿔 부파 완료. 자, 열심히 했네. 열심히 했어. 이제는 꼬랑지가 남았구나, 친구야. 찔릿 찔릿 맞아라. 어! 어! Oh my god, what is this? 저게 진짜 아프지. 어, 되게 아파 저거. 아, 꼬랑지가 바닥으로 들어갔어. 야, 좀 올라와요. 꼬랑지가 바닥으로 들어왔어. 찔릿 찔릿 찔릿. 요요요. 그래도 꾸준히 십 분간 때리니까 머리가 깨지긴 깨지네요. 나이스. 아, 너 제발 지상으로 올라가면 안 되겠니? 지상으로 올라가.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지선. 아, 올라가. 올라가다. 올라가다. 올라가니? 올라가니? 올라가나요? 올라가는 것 같아. 아니네. 나이스. 신세계 미궁을 방송으로 보고 싶은데 애석하게도 저는 스포가 너무 싫어서 한번 이런 식으로도 생각해보고 있어요. 제가 아예 아프리카 방송을 안 하고 어, 혼자서 떠들면서 어, 알피지 게임을 진행하는 거지. 근데 나는 아마 우울증 걸려서 죽을 거야, 그렇게 되면은.
스포하면은 간단하게 벙어리나 강제 퇴장을 매기면 편할 텐데, 하지만 그, 그렇지만 그 친구는 어, 장난으로 스포를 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음, 엿 먹어봐라 하면서 스포를 하는 친구일 수도 있고, 나는 이미 엿, 엿을 먹어버렸고 그 친구는 미련 없고 <laughs> 그런 식으로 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무서워서 못하겠어. 강퇴를 해도 저는 이미 스포를 당했죠. 그렇지. 파! 아우, 이거 빠꾸 빠꾸 찌르기가 정말 꿀이구나. 이제 보니까 몬스터헌터 사 랜스 모션 중에 돌진 중에 뒤돌아서 딱 때리는 모션이 있는데 그 모션이 정말 꿀 중 꿀이었었군요. 싸우면서 많이 느낀다 친구야. 찔릿 찔릿 올라 올라가 제발! 너 죽을 수가 있어요. 꼬랑지가 잘리기 전에 머리통이 터져버릴 수가 있어. 제발. 가슴 부파, 뿔 부파. 이제 꼬랑지만 남았는데 저 녀석 이제 전다고? 아니네? 아, 아니네. 아, 머리 부파한다고 뻘짓을 좀 많이 했어. 아, 오 번으로 가는디? Oh my god, what is this? 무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야야야, 이런 게 어딨어 친구야. 간다. 어허야, 꼬랑지를 어떻게 노리냐. 허야. 이제 팔 등이랑 꼬리만 남았네. 아, 팔도 부파가 됩니까? 아, 아, 아. 팔이랑 등까지 부파를 하려 치면요, 뭔가 이 녀석 죽어버린다고? 어. 꼬랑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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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랑지로 만족해. 야, 머리 부파하느라고 십오 분 걸렸어. Oh my god. 아, 진짜 미치겠네. 내려가. 어, 그래 그래. 침착해. 이 녀석보다 조금 더 내려가서 꼬랑지를 노려보자. 아이고, 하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이 <laughs> 자식이! 너 이 자식! 물속에서 전기가 빠지직 빠지직 그러니까. 어? 아, 아, 이렇게 꼬리가 가까운데, 이렇게 꼬리가 가까운데, 이렇게 <laughs> 꼬리가 가까운데, 아, 미치겠네. 아, 내 체력은 주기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뺏기고 있고요. 꼬랑지 절대로 안 내주고요. 미치겠고요. 네, 악령의 가호가 있기 때문에 피가 갑자기 훅 나가는 멋있는 장면을 볼 수가 있어요. 아, 이 자식이 진짜 안 되겠는데? 아, 라기에서 포기해버릴까? 아, 미치겠네. 아니야, 아니야. 나의 십오 분은 하늘나라로. 말도 안 되지. Oh my god. 이젠 슬슬 포션을 마셔야 할 시간.
후와. 물 밖으로 가면은 잡기가 쉬운데, 그러니까 아, 이거 똥탄이 있으면 정말 편할 것 같은데, 똥탄 얘한테 들어먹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지상으로 유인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 가요 제발. 가 제발. 내가 갔네. 아, 그러니까 물 밖으로 나가면은 꼬랑지를 아주 쉽게 자를 수가 있어요. 근데 물속으로 들어오면 왔다 hell of the hell. 지난번에도 아마 그 넙친가 뭔가 그거 있죠. 그거 왜, 왜 가시복인지 뭔지 그거 꽃자라다가 스랩 갔다가 꽃자라다가 바람 걸려서 미치는 줄 알았죠. 한 사십 분 수렵을 했을 거야. Oh my god. 물속에서는 꽃자리 거의 불가능해. 네, 차가나불. 으, oh my god. 생각만 해도 토 나와. 그 비극이 지금도 지금 실현이 될랑말랑 하고 있잖아. 돌아버리겠네, 야. 그런 의미에서 해보자. 고통을 받는다. 하, 고통의 방송. 팀파이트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해보자 다시 한번. 아, 제발 제발 제발. 왕. 그래, 달려요. 꼬랑지 쪽으로 달려요. 찔러 찔러 찔러. 다 알아. 다, 다 알아. 꼬랑지 다 알아. 막 때리고 포획하는 거 어떻습니까? 아! 안 돼요! 뭐랄까. 보내 죽겠어요. 인간적으로 꽃자를 하고 거시기해야 될 것 같아. 음, 꼬리는 이 녀석 꼬리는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정말로 필요할 것 같아서 아, 고집을 좀 부리겠습니다. 이거 고집 안 부리면은 헌터 실격이야. 아야! 하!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하는 거 아니겠어? 우리들의 수렵 라이프는, 우리들의 수렵 라이프는 그렇게 순탄하지 않았어. 찔릿 찔릿. 지금 허벅지 찌르고 있지? 오! 저봐 저봐 저봐. 제 다리 저러가죠. 오, 제발. 아, 제발. 아, 팔 번 말고. <laughs> 팔 번 말고. 아, 저거 큰일 났는데? 어, 벌써 저면 안 되, 안 되는데 말이죠. 꼬리가 잘리기 전에 저 녀석의 모가지가 잘릴 것 같은 느낌. 단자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팔 번에서 자죠. 그냥 잠자는 것을 내비두고, 어, 수면할 때 그때 한번 노려볼까요? 네, 잘 때, 잘 때. 아무래도 저거 지금 한 다섯, 뭐야, 열 방 정도 치면은 뻗어버릴 것 같아. 근데 이 녀석 안 온단 말이죠. 어. 일단 모르겠다. 내비둬. 음.
음... 아, 이 똥탄을 좀 이제는 준비를 해야 되나? 꼬리를 자르다가 죽으면, 아, 그럴 피는 아닌 것 같아. 냄새가, 음, 헌터의 감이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닌가? 지금 십오 분 동안 쥐업했, 이십 분 동안 쥐업했는데? 허허, 아까는 십 분쯤에 포획을 했었지 아마. 근데 지금은 이십 분쯤이야. 야, 좀 자러 가요. 아이, 빨리 자, 이 자식아. 왜 자꾸 그렇게 막 돌아보고 그러냐. 물속에서 사냥하는 거 처음 보네요. 네, 아무래도 트라이의 전매 특허니까요, 이건. <laughs> 흙탕물 배경음은 진짜 마음에 안 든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이, 바다의 왕자라면서 이 똥물은 뭐야? 여긴 바다도 뭐가 아니잖아, 이건. 물이 너무, 아, 탁해. 내 마음도 탁해지는 것 같다고. 아이씨, 꼬리만 찔러, 꼬리만 찔러. 콕! 아, 다리 찔렀어. 아, 다리 찔렀어. 그래, 찌, 조금씩 찌르다 보면은 가겠지 뭐. 음. 어, 어, 가니? 가니? 자니? 자러 가니? 자러 가네. 어. 자, 자러 가네요. 음. 꽃잘 되자마자 수렵을 시켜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지? 나 망함. 이거 보혜캐스트 지전. 와, 난 망해. 어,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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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텀을 두고, 어, 천천히 가자, 천천히. 자, 그래서 잠을 자면서 체력을 조금 <laughs> 회복하게. 내가 진짜 별짓을 다 한다. 어? 어? 저 녀석 꼬랑지가 뭐기 때문에 뭐길래 이렇게 고난한, 어, 수렵 라이프를 진행하고 있단 말이오. 숨 한번 쉬시고요. 오케이. 열 바퀴 정도 제자리 돌기를 하면 잡니다. 그런가? 잠을 다 자야지 체력이 회복되는 거 아니었나? 아, 그래요? 아, 뭐야, 체력, 뭐야, 잠을 자기 시작하면 일단 체력이 일, 이, 삼, 사 이렇게 오르는 거 아니었어요? 난 그런 개념인 줄 알았는데. 아, 완벽하게 다 자고 난 이후에야 짠짠 갑자기 백이 딱 회복되고 그런 거예요? Oh my god. 거의 회복이 안 된다고. 어, 일, 이, 삼 이런 개념이 아니라 회복 완료, 짠! 백이 올랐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 그렇구나. 자, 꼬랑지를 노리고 풀 차지 카운터로 땅이야! 노려! 노려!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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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죽지마, 죽지마, 라기야 죽지마. 그렇죠. <laughs> 나이스. 아, 힘들었다. 자, 고통과 인내의 시간, 우리는 승리하였습니다. 자, 포획하고 끝마치자. 친구야, 일로와. 뚜쉬. 자, 가라 몬스터볼. 차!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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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되게 힘드네. 아차, 겁나 지존 고통이네. 아우. 아, 잘했어. 서울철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십 분 괜찮아. 음, 아까 볼베 잡다가 볼베인지 뭔지 볼보로스인지 뭔지, 아, 볼 도볼베르크였죠. 그거 잡는데도 뭐 이십 분 걸렸네 뭐. 음, 수고하셨어. 보느라 수고, 나는 찌르느라 수고. 따라라라라. 뿔 부파에다가 꼬리 짤까지 생각하니까 머리가 터지는군요. 자, 잠깐만, 하나밖에 안 나온 것 같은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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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잠깐, 뭐가 한 개밖에 안 나온 것 같은 느낌. Oh my god! 아! 뿔이 하나밖에 안 나왔다네. 이게 무슨 소리야! 지선. 오.